各位弟兄姐妹们，大家好，안녕하세요。 해석이 있는 중국어 성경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입니다. 먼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动摇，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动摇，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
자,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는 중국어로 哥林多前书，哥林多前书15장 58절，哥林多前书15장 58절。所以，我亲爱的弟兄们，所以 하면 그러므로 我亲爱的弟兄们，亲爱的 하니까 나의 친애하는 나의 사랑하는 弟兄们 형제들아, 你们务要坚固，不可摇动。你们 너희들은 务 반드시 要 뭐뭐 해야 한다. 坚固 견고해야 하며 不可摇动，摇动 하면은 흔들리다. 不可摇动 하니까 흔들리지 마라. 그러니까 坚固하고 견고하고 不可摇动 흔들리지 마라. 常常竭力多做主工。常常 하면은 항상, 竭力 하면은 힘을 다하여, 多做더욱 더욱더 많이 하십시오. 主工 주의 일을 더욱더 많이 하십시오. 因为知道你们的劳苦，因为 하면은 왜냐하면 뭐하기 때문입니다. 知道你们的劳苦, 여러분들의 劳苦 수고를 知道 알기 때문입니다. 在主里面不是徒然的。在뭐뭐里面 하면은 어디 어디 안에, 在主里面 하니까 주 안에, 在뭐뭐里面 하면 어디 어디 안에, 주 안에서 不是徒然的, 주 안에서 徒然 하면 헛되다. 그러니까 不是가 붙었으니까 헛되지 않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因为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음을 知道 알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摇动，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摇动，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 자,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动摇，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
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动摇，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动摇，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摇动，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哥林多前书15章58节。所以，我亲爱的弟兄们，你们务要坚固，不可摇动，常常竭力，多做主工，因为知道你们的劳苦在主里面不是徒然的。大家辛苦了，主内平安，下次再见。